Ready? Go!
자, 이갈이 체크리스트 한번 가볼까요? 아침에 일어났을 때 치아 또는 턱에 통증이 있거나 피로하다, 옆머리가 아프다, 수면 중 내가 막 이를 가는 것 같다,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 치아가 시리거나 얼얼해요. 근데 이게 특징이 있어요. 치아 한두가, 한두 개의 치아가 시린 게 아니라 모든 전체적인 치아가 다 시려요. 거울을 봤는데 아, 내 나이에 비해서 치아가 다 마모돼 있어요. 송곳니가 빼져나지 않고 면도칼처럼 갈려져 있어요. 거울을 봤는데 점막에 자국이 있습니다. 아, 입이 잘 안 벌어지는 것 같아요. 갑자기 턱에 소리가 나요. 그리고 요새 미용 목적으로 보톡스 많이 받죠. 미용 목적으로 턱에 보톡스 맞았는데 턱이 가름해졌는데 갑자기 없던 두통이 생겼어요. 난 분명 두통이 없었는데 어, 어, 왜 보톡스 맞는데 머리가 아프지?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런 체크리스트들이 쭉 있는데 가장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, 여러분. 바로 여러분 자고 일어났는데 가족분이 바로 옆에 잔 사람들이, 잔 사람이 이를 갈았다고 말해주면 이 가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엉망의 소리냐 하시겠지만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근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여, 여러분한테 이를 갈았다고 얘기를 해준 거는 그 이상 여러분이 다섯 배 또는 열 배 이상 이를 간 거예요. 그 사람이 이를 간다고 얘기를 해준 거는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를 갈았다는 소리를 한 번, 두 번 들었다면은 정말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아, 내가 정말로 많이 갈고 있구나. 몇 번 들었다 그러면 바로 가까운 병원에 가보셔야 돼요. 치과에. 치과 선생님들은 한번 딱 보면 압니다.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요. 요새 스마트폰 어플에 좋은 것들 많아요. 코골이, 이갈이를 녹음할 수 있는 그런 어플들을 틀어놓고, 자, 그런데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, 아니 너 이 안 가라.
What?
이 안 가는데 이 가는 못 봤는데 그럼 이를 안 가는 걸까요? 이를 간다는 소리를 한번 들어본 적이 없어 나는. 근데 치아가 시리고 아파요. 그럼 이를 안 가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삼십 년을 같이 산 부부도 자기 와이프가 매일 일을 가는데 이갈이가 있다는 걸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. 사람들이 가장 흔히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이를 갈면 소리가 심하게 난다고 생각해요. 제 와이프는 그랬습니다. 제 와이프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결혼했는데 팔 백 일을 해줬어요. 그때는 사이가 좋았으니까.
근데 소리가 안 나게 이를 가는 분들이 있어요. 이를 가는데 소리가 전혀 안 납니다. 어떻게 가나요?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갈까요? 잘 보세요. 이렇게 갑니다. 그럼 그분들은 소리가 안 나게 이를 가는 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갑니다. 소리가 안 납니다. 전문용어로 저희가 clenching, 이 악물기라고 하는데요. 이를 꽉 물어요. 힘을 줘서 있는 힘껏 뭅니다. 백 킬로그램 드는 것처럼 있는 힘껏 무는데 그것도 이갈이처럼 똑같이 안 좋은 영향들을 미칩니다. 치아가 깨지고 금이 가고 교근이 발달하고 두통이 생기고 턱관절에 질환을 일으킵니다. 그래서 아니 난 살면서 한 번도 이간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다. 그렇다고 해서 이를 갈지 않는다고 확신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.